오늘의 몸무게는 오십삼 킬로그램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한 달 전에 디다샷 광고 진행했을 때 몸무게를 유지하고 있어요. 효과가 너무 좋아서 담당자님과 협의 후에 이 차 콜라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시험 끝나고 술도 많이 먹어서 무조건 찔 줄 알았는데 살이 안 찌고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찐 후기로 체중 관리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먹겠습니다. 저는 옛날부터 그랬는데 뿌링클도 당연히 사랑하지만 핫뿌링클이 더 제 스타일이에요. 자극적이어가지고. 이 과자 같고 자극적인 맛. 짱! 와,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두부 찍으셔. 미쳤어. 너무 맛있다. 확실히 제가 자극적인 걸 좋아하긴 하나 봐요. 일단 확실히 덜 물려. 이렇게. 이렇게. 근데 너무 다 빠져. <laughs> 봉. 제가 요청사항에다가 이거 가루도 많이 뿌려달라고 부탁드렸는데 너무 많이가 아니고 아예 안 묻혀져 있네. 너무 많이 뿌려져 있으면 매우니까 음, 겁나 커.
이 뒤에 뭐야? 제가 먹다 남은 게 있었구나. 어, 소스, 소스 없나? 괜찮아요. 전 껍질을 더 좋아해서. 음, 껍질 한꺼번에 먹는 게 더 맛있거든. 가루가 프라이드 아니에요? 빼고 볼게요. 오늘 좀 치킨도 많이 먹었어요. 제 기준, 제 기준 많이 먹었거든요, 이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치즈라면에 제가 직접 만든 치킨 마요 덮밥입니다. 맛있다. 음. 잠깐만. 와, 와, 개맛있는데?
와, 진짜 맛있다. 요즘에 콜라 대신 마셔준 게 음료. 요 맛이 석류에이드 맛인데 진짜 맛있어요. 요 음식들 먹으면 무조건 살찌잖아요. 근데 요거 먹으면은 걱정이 없어요. 아실 분들은 효과 아실 거예요 아마. 음, 진짜 맛있다. 아, 맛있다. 해장은 아닌데 해장하는 느낌. 마라샹궈 맛있겠다. 사실은 제가 로제로 시킨 줄 알았거든요. 아니, 로제를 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주문 내역을 보니까 마라샹궈 잘못 시켰더라고요. 근데 먹을 어쩔 수 없죠. 먹어야죠. 매워 보여. 아, 저 버섯 빼달란 말을 못해가지고 버섯이 들어있어요. 음.
버섯. 와, 너무 많이 나온다. 요거 일 차 협업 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디다샷이라고 하는 건데 미국에서 할리우드 샐러드 다이어트로 유명한 자연유래 식이섬유 성분이 들어있어요. 제가 꾸준히 먹어봤을 때 살이 덜 찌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 이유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차인 만큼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요 먹은 음식 중에 지방 성분을 이 식이섬유가 변으로 배출해주는 건데, 살 잘 찌는 기름진 음식들은 이런 자극적이고 칼로리 높고 맵고 짜고 이런 음식들은 성분들이 배출되지 않고 장에 있으면 유해균이 증식되기가 쉬워져요. 근데 유해균 중에 비만균이 있거든요. 근데 이 비만균은 기름진 환경에서 빠르게 증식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디다샷은 장에 지방이 쌓이지 않게 어느 정도 배출해주다 보니까 장에 지방 성분이 줄어들고 비만균이 억제돼서 똑같이 먹어도 살이 덜 찌는 체질이 되는 거예요. 요즘 다이어트 보조제들은 부작용 때문에 약간 먹기가 겁나잖아요. 근데 요거는 식이섬유 음료수라서 맘 편하게 걱정 없이 먹기 좋아요. 살이 덜 찌는 체질이 되고 쾌변은 또 기본으로 따라오니까 제가 변비 엄청 심하잖아요. 변비인 저한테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 버섯은 식감이 되게 좋아요.
음, 고소해. 음, 음. 와, 이거 푸주 진짜 맛있다. 엄청 부드러워. 이거지? 불닭게티에 소고기 올렸고요. 양이 많이 부족하네. 그리고 엄청 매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저한테는 별로 안 매워요. 먹을만한 정도?
네 여러분, 이래도 살이 안 쪄요. 대박이죠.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굳이 극단적인 다이어트 안 해도 돼요. 저도 먹방하고 술을 좋아하니까 이전에는 살이 훅 쪘다가 훅 빠졌다가 이랬는데 이거 마셔주니까 살이 덜 찌기도 하면서 쾌변도 하니까 변비인 저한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큰 기복 없이 쭉 유지되니까 뭔가 편안하고 상쾌한 느낌이거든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이십오 년 소비자 브랜드 대상에다가 올영 일 위 제품이니까 저도 믿고 먹고 있고요. 광고하고 나서도 진짜 효과가 좋아가지고 여러분들이 꼭 느끼셨으면 좋겠어서 찐 후기 경험대로 이 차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저처럼 음식 사랑하시는 분들, 건강하고 약속 많으시는 분들, 그리고 먹는 거에 비해 살이 덜 찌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딱인 제품이고, 특히 대학생이나 학생분들께 진짜 추천드립니다. 제가 대학생인데 효과를 많이 봤기 때문에. 콜라 중독자인 저도 콜라 대신 이거 음료수 마셔주고 있는데 맛있기도 맛있고 먹는 거에 비해 살이 덜 찌니까 진짜 잘 챙겨 먹고 있어요. 이번 이 차 콜라보에서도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먹어보신 분들은 한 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 저번 할인기간 놓치신 분들도 이번 기회에 꼭 드셔보세요. 최저가 할인 링크는 저번처럼 오 일 동안만 진행되고 할인 링크에서만 디다샷 텀블러 무료 증정에 그 네 포, 네 개 들어있는 요 한 박스도 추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요 네 포 박스는 백 박스 한정 수량이라고 해요. 진짜 할인 대박이죠? 그러니까 오 일 동안 진행되니까 놓치지 마시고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 꼭 확인해주시고요. 이번에도 댓글 이벤트 진행하니까 고정 댓글 꼭 꼭 꼭 꼭 꼭 봐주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여름방학 보내실 때 디다샷 마셔주면서 살찔 걱정 없이 재밌는 시간 보내시길 바래요.